안녕하십니까, 연애대장입니다. 20, 30대 분들에게 이제 이 직장 내 어떤 캐리어 관리 또 직장의 현실에 대해서 제가 아는 대로, 제가 아는 만큼 설명해 보겠습니다. 40대가 넘어가면 이제 직장을 구한다, 취직한다, 그건 거의 힘듭니다. 일반 사무직으로 또는 일반 어떤 전문직군으로 취업한다, 거의 힘듭니다. 특수한, 아주 초울트라 특수 자기만의 그 고유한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는 이상은 거의 안 됩니다. 40대 넘어가면 모든 건 이제 20, 30대의 승부를 봐야 됩니다. 이 승부란 것이 뭐냐면 캐리어 관리하는 것도 30대 중반까지입니다. 내 기술을 업그레이드하고 어학을 배우고 내가 하는 일에 전문성을 키우고 뭐 캐리어 어떤 이런 프로젝트나 그런 어떤 다양한 경험의 관리도 다 30대 중반까지입니다. 30대 중반까지 그걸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30대 중반까지 해서 30대 중반 35살부터는 이직을 계속하는 그런 생각하면 안 되고, 이제 그때는 내가 마지막 회사 그런 각오로, 뭐 또 그게 아닐 수도 있지만 마지막이다. 내가 이 회사에서 이제 평생 간다. 물론 평생 직장이라는 것이 뭐 거의 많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랑 내가 오래오래 간다. 그래서 계속 간다. 망하지 않는 이상은 이 회사랑 계속 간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30대 중반에는 그런 회사를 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30대 중반 이후부터 이제 사삭 되면 회사에서 잘 안 뽑습니다. 30대 중반이 꺾어버리면 한 30대 말, 40대 잘 안 뽑습니다. 거의 안 뽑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실력이 없었어요? 아닙니다. 이미 이직하려고 하는 회사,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재능, 기술, 경험을 필요로 하는 안성맞춤이어도 나이가 많기 때문에 30 후반, 40은 나이가 많기 때문에 거기는 전부 다 20대, 30대 초중일 것이고, 또 거기서 이제 어떤 상사들은 한 30대 말 40일 것인데, 이왕 뽑을 거면 조금 실력이 부족해도 거기 있는 사람들 그 밑에 사람과 나이가 비슷하든지 상사보다 30대 말 40 상사보다 나이가 적은 사람을 뽑지 않겠습니까? 안 됩니다. 아무리 아주 특별한 기술을 필요로 하는 그런 회사면 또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 안 뽑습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물론 물류센터나 뭐 택시나 뭐나 뭐 나이 들어도 할 수 있는 거 있지요. 그러나 그런 일을 아무나 합니까? 그래서 30대 중반까지 열심히 캐리어 관리하시고, 중반 때는 이제 한 직장에서 오래 내가 이 회사와 끝까지 간다, 그런 마음을 품으십시오. 물론 <clears throat> 뭐 개발 직군이나 또는 어떤 이렇게 파견을 많이 가고 프로젝트성으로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프리랜서 같은 성격의 그런 어떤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야 좀 예외일 수 있고요. 그러나 그런 분들도 너무 나이가 들면 잘 안 팔립니다. 아무튼 40대 되어서 뭐 캐리어 관리를 한다, 뭐 기술을 내가 뭐 배운다. 노력은 가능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은 냉정합니다. 제가 만약에 어떤 회사의 팀장이고 과거에 팀장이고 사장을 좀 했던 적도 있지만, 나이 많고 하면 <laughs> 자기 안 나이 많고 하면 부담되고 소통이 안 될 게 뻔하기 때문에 나이 많은 사람 안 뽑습니다. 제 말을 잘 한번 새겨 들으시고 30대 중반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이직을 계속해서 나도 더 잘 될 거야. 그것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30대 중반. 그러니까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20, 30대 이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좀 참조해 보십시오. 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연애 문제, 결혼 문제, 상처가 깊은 사람들, 우울증, 나르시시즘, 외도 등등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클릭해서 신청하세요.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수고하십시오.